이 자리 지켜야 해. 안녕하세요. musical 배우 김미미입니다. 치아가 컴플렉스여가지고 촬영 같은 걸 했을 때 활짝 웃어야 할 때가 많아요. 색깔이 우후! 이제 안 되겠다. 제가 다른 제품 많이 써봤는데 효과도 별로 없었고 많이 쓰다가 버렸어요. 잘 못 믿죠. 근데 가장 친숙하긴 했어요. 하도 많이 봐가지고 광고에서. <laughs> 이게 제일 간단하더라고요, 사용법이. 그래서 도전하게 됐습니다. 음, 되게 독한 향이 날 것 같았는데 아무 향이 안 나네요.
이거 구석구석 잘 발라줘야 되거든요.
어? 좀 하얘졌네? 이가 시려울까봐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이가 한 번도 시린 적은 없었고 아, 너무 못생기게 나왔는데?